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뭔가 이상한 백룸 게임 시작할게요. 자, 여기서 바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추가된지 한 번만 보고. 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개가 추가됐네요. 좋아, 가자. 처음에는 텔레포트로 오고 여기 세 번째로 바로 와주세요. 그래서 여기 위에 딱 봐도 뭔가 생겼죠? 올라가. 올라가서 뒤돌아서 여기에 짠 오시면 짠 이렇게 와우, 피비 glitch에 감염된 피비예요. 와우, glitch에 감염된 피비를 얻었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찾으러 갈게요. 시작 지점으로 돌아와서 가자. 여기서 여기 슝 들어가서 이쪽으로, 아니야 이쪽으로, 아니야 이쪽으로야. 이쪽으로 가서 여기다. 사다리 올라가서 점프 와서 이쪽 구석으로 오시면요. 오, 플로파 여기로 들어갈게요. 그럼 여기에 짠! 프레드 얻을 수 있어요. 여기 있네요. 짠! 프레드. 예. 원시인인가? 원시인인 것 같아요. 이건 넥타이인가? 어쨌든 glitch에 감염돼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로 올게요. 게임 Madness 텔레포트로 두 번째 거 오셔서요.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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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여기로 와서 여기에 들어가요. 여기에 페파피그가 따라오거든요. 무시하고 여기 요거 얻어주시면 짠! 리차드 얻을 수 있어요. 짠! 리차드라는 친구네요. 아이고, 한 대 맞았어. 리차드 짠. 만약에 여기 텔레포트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이 게임 Madness 텔레포트가 없으면은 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점프해서 이렇게 우물까지 들어온 다음에 요거 게임기에 부딪혀 주시면 여기 게임 Madness로 와집니다. 자, 다음은 스폰에서 시작할게요. 이쪽으로 와서 달려, 점프 점프 와서 여기 플로포인트까지 와서 플로퍼 없애버리고 플로퍼 안 없어지고 요걸 고쳐요. 여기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에 새로운 곳이 생겼어요. 원래 여기밖에 없었잖아요. 여기에 새로운 곳이 생겼거든요. Don't jump! 뛰어내리지 마 써있는데요. 저희는 뛰어내리겠습니다. 야, 탁 와서 여기 보시면 테이프도 있고 테이프 넣기도 뜨는데요. 테이프 먹어서 테이프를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서 아만다가 나오고요. 그 다음 괴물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깜놀 화면이 나와요. 이게 불타더니 깜놀 화면, 오 깜놀 그러면서 아만다가 얻어집니다. glitch에 감염된 아만다야. 보시면은 이렇게 glitch에 감염된 아만다를 얻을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여기서 여기로 이제 들어갈게요. 여기 보시면 열쇠가 필요해요. 이렇게 열쇠를 먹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얘를 좀 유인해. 유인해서 한 대 맞아야 되거든요. 오케이. 가서 열쇠 얻어주시고요. 한 대만 더 맞아요. 오케이. 에너지 조금 남죠? 이 상태로 이거 열어주면 얻을 수 있어요. 예, 간단하죠? Blue cat, 파란 고양이래요. 음, 어딨지? 지나쳤니? 여기 있다. 짠, blue cat. 간단하게 얻었죠? 예. 근데 이게 고양이야? 곰 같은데? <laughs> 자, 다음은 어, 여기로 갈게요. 여기서 슝 기어서 이쪽으로 오면요, 여기 포탈이 있거든요. 이 포탈을 고쳐주세요. 고치고 포탈 들어가. 슝 들어오면은 으! 점프맵 깨주도록 할게요. 봇, 봇, 봇. 그 다음에 요거 먹어주면 끝입니다. 예, 먹었죠? 그러면 glitched dog, glitch 강아지 여기 있네요. 짠, glitched dog 얻을 수 있어요. 예. 자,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은 여기 그 다음에 일로 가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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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일로 와서 여기로 와서 여기 엘리베이터 타줄게요. 엘리베이터 타주고, 와우. 여기 오셨어요? 앞에 텔레토비한테 갈 필요 없고요. 여기 구석에 여기 있습니다. 요거 얻어주시면 끝이에요. 여기 있네요. Glitch 파일. 아, 뭐야. 변신해갖고 옆에 그 까만 색깔 묻었나 보다. 됐다. 야, 와, 뭐야 이거? 어, 피비 번번. 넌 누구야? 스펀지야? 피비 번번 스펀지가 뭉쳐있는 엄청난 괴물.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판다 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뭔가 이상한 백룸 게임이었어요. 안녕 안녕. 뿅.